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요, 저희가 법조인이기 때문에 쉽게 쓰는 용어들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아, 저게 무슨 용어지? 이렇게 좀 생소하다는 그런 말들이 많으셔가지고 이렇게 좀 용어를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오늘 준비를 해봤거든요. 제가 수사 단계부터 좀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입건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누가 입건이 되었다, 연예인이나 정치인이 어떤 사건에 입건이 되었다, 이런 말이 있는데 수사기관이 이제 수사를 개시하는 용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사를 통한 인지도 같이 이제 입건이라는 개념인데, 여기서 내사라는 말은 수사기관 내부에서 조사를 하는 거예요. 우리 최근에
땡선.
예, 거기서 승리 씨가 성매매 알선 관련해서 원래 피내사자 신분이었으니까 내부적으로는 아직까지는 혐의점이 명확치는 않았던 거예요. 근데 지금 얼마 전에 이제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이 됐거든요. 그렇죠. 예, 그 말은 혐의가 있어 보이니 수사를 해보겠다. 예, 그리고 친고죄라는 용어가 있어요. 피해자가 고소를 해야만 공소를 제기할 수 있는 범죄. 이와 별개로 또 반의사불벌죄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았을 때 처벌을 할 수 없는 범죄. 폭행죄 같은 게, 예, 그리고 예전 강간죄나 모욕죄 같은 게 친고죄.
반의사불벌이죠.
네.
<laughs> 약간 딴 생각하고 있었어요.
<laughs> 아니, 물어볼 줄 몰랐.
친고죄나 반의사불벌죄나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는다고 하면 그때 절차가 종결이 되긴 해요. 검찰 단계에서 절차가 종결이 되고, 그리고 기소유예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가 언론 기사를 보면 잘못한 것 같은데 근데 기소유예로 끝났다 이런 말을 쓰거든요. 이런 경우는 범죄 혐의점은 있어 보이나 검찰 단계에서 반성도 하고, 그리고 피해자 처벌도 원치 않는다, 그리고 기존에 처벌받은 전력이 있는지 보니까 처벌받은 전력도 없다, 이러면 이제 검찰이 선처를 해주는 거죠.
봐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 판단은 검사가 하는 거죠?
검사가 하는 거죠. 예.
자세한 내용은 변호사가 말해주는 검사 권력편을 보시면 됩니다.
<laughs> 네. 그리고 기소중지라는 용어가 있어요. 피의자나 아니면 참고인의 소재 불명 등의 사유가 있을 때 수사를 계속 해야 되는데 수사를 계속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수사에 혐의가 있다라고 생각되는 피의자가 도주를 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마다 사건, 재산범죄에 엮여가지고 부모님께서, 예, 그랬을 때 이제 해외에 가셔가지고 그 절차가 진행될 수 없었잖아요. 그래서 기소 중지 상태로 계속해서 있었어요. 다음 이제 네.
그러면 나중에 마이크로다 부모님이 다시 한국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멈췄던 게 다시 흘러가기 시작하는 건가요?
네. 그렇죠. 절차가 다시 진행이 되고, 원래 이제 해외로 갔을 때는 공소시효라는 게 정지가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집행유예라는 게 있어요. 보통 이제 선고를 할 때 징역 1년 6월에 집행유예 3년에 처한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 경우에는 이제 유죄 판결을 선고를 하면서 즉시 집행을 했어야 되는데 집행을 하지 않고 일정 기간 동안 집행을 미뤄두는 제도예요. 징역형은 원래 1년 6개월을 선고를 해야 됐지만 3년간 그 집행을 유예를 하겠다.
그게 이제 징역 1년 6월에 집행유예 3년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행유예 관련해서 구독자님들은 벌금보다 집행유예가 더 낮은 형벌이 아니냐, 벌금은 내가 일단 경제적인 부담이 있는데 집행유예는 당장에 자기한테 오는 불이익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집행유예가 일단 벌금보다는 더 중한 형이거든요. 왜냐하면 집행유예는 징역형이나 금고에 대해서 집행을 미뤄주는 형이기 때문에 일단은 벌금보다 중한 형이고요.
그리고 금고형을 받았다 이런 것도 있어요. 징역형과 비슷한 개념인데 금고형을 받았다고 하면 보통 교도소에 구치를 해서 자유를 박탈하는 그 형벌 중에 일종이거든요. 징역형도 비슷한 내용인데 다만 징역형과 다른 점은 징역형은 교도소에서 일을 해야 돼요. 이제 강제 노역을 해야 되는데 금고형은 강제 노역은 하지 않아요. 자유는 제한돼 있지만, 예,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근데 금고형을 받아도 자발적으로 안에서 일을 하겠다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일을 하면서 돈을 줘요.
그리고 이제 몰수와 추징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뭐 어떤 경우에 몰수를 했다 이런 말이 있는데 보통 판결을 선고하면서 몰수형까지 같이 선고를 하거든요. 그게 이제 범죄 행위와 관련된 재산을 박탈하는 거를 말하는데 보통 이제 도박죄나 뇌물죄의 경우에 거기에 제공된 이제 재산 같은 경우에는 몰수를 한다 이런 말을 쓰거든요. 그리고 추징은 몰수를 했어야 됐지만 그게 이제 불가능한 경우에 그에 상당한 가액을 추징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다 판결을 선고할 때 뭐 몇십만 원을 추징한다 이렇게 선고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의자, 피고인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범죄 혐의가 있는지 여부를 이제 판단을 하게 되는데 그때 그 대상자가 된 당사자가 피의자라고 부르게 되고 피고인이라고 부르게 되는데 수사기관에서는 피의자 신분이라고 해서 피의자라고 부르게 되고요. 근데 검찰이 이제 재판에 회부를 시켰어요. 기소를 했을 때 그때는 피고인이라는 용어를 바꿔서 부르게 돼요. 예. 예.
근데 저 정말 궁금한 게 있었는데, 전 뉴스를 보다 보면은 뭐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그런 사건들이 있잖아요.
네.
재판에 넘어갔는데 검찰 10년 구형 그래가지고 아, 저 사람 그래 그 죄를 많이 지었으니까 넌 10년 살고 나와야겠다 싶었는데 좀 더 있으니까 갑자기 징역 뭐 2년에 집행유예 3년이 나왔다. 구형이 뭐예요 도대체?
아, 구형은 검찰이 어떻게 보면 이 피고인에 대해서 어떤 처벌을 해달라라고 자기 의견을 밝히는 거예요. 사실 최종적인 판결은 판사님이 하잖아요.
그렇죠.
예.
피고랑 피고인.
피고는 민사재판에서 상대방 당사자를 지칭하는 용어예요. 그런 용어고 피고인은 이 형사재판에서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피의자가 기소가 됐을 때 피고인이라는 용어를 쓴다. 어쨌든 이렇게 살펴봤고 우리 로프 구독자님들이 조금 더 궁금하다 싶으신 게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보고 댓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가 준비한 또 다른 재밌는 영상을 보시려면 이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구독 눌러주실 거죠? 구독은 무죄니깐요. 구독 눌러주실 거죠? 구독은 무죄니깐요. <laughs> 아, 눌러주실 거죠가 너무.